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요즘은 미식가들도 많죠. 물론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먹는 재미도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함께 먹으면 찰떡궁합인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살기 위해서 먹었지만 요즘은 먹기 위해서 산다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음식도 다양하답니다. 그러나 같은 음식에도 좋고 나쁜 궁합이 있다고 하죠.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이 있는가 하면 함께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몸에 해로운 음식도 있답니다. 음식끼리 짝을 지어서 먹으면 서로서로 효능을 강화시키기도 하고요. 한쪽이 다른 한쪽의 효능을 높여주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함께 먹었을 때 좋은 음식은 무엇이고 어떤 효과를 내는지 찰떡궁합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함께 먹으면 좋은 찰떡궁합 음식으로 첫 번째로 녹차와 레몬이랍니다. 녹차에는 테아닌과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각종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죠. 여기에 레몬을 함께 먹으면 레몬의 비타민C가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이 소화기관에서 분해되는 것을 감소시켜서 보다 효과적인 영양소 흡수를 돕는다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된장과 부추, 이건 자주 먹는 거죠. 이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는데요. 한국인이 가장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인 된장국. 된장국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짭짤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나이 드신 분들은 간이 배야 음식 맛이 좋다고 하죠. 그런데 된장국의 짠맛은 과다한 나트륨의 섭취로 이어지고 비타민 A와 비타민 C를 부족하게 만드는데요. 이러한 된장국의 결점을 완벽하게 보완해 주는 것이 바로 부추라고 할 수 있죠. 부추에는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칼륨이 체내 흡수 과정으로 밖으로 배출될 때 나트륨을 함께 끌고 나가서 나트륨이 몸속에 많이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다음 도라지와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 먹을 때는 도라지가 좋다고 하죠. 사포닌이 풍부하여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도라지는 오리고기와 함께 먹으면 좋은데요. 도라지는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및 항암 효과가 뛰어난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이를 오리고기와 함께 먹을 경우에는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여름철 보양식으로도 손색이 없다고 합니다.
도라지의 따뜻한 성질이 오리고기의 찬 성질을 감싸주고요. 오리고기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과 엽산, 철분 등 인체에 이로운 영양소가 폭염에 지친 현대인의 원기를 회복하는 데 효과적이라 한답니다. 다음 북어와 달걀입니다. 이건 단백질의 영양적 가치를 올려준다고 하는데요. 북어국을 끓일 때 달걀을 넣는 이유는 달걀이 북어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질을 상승시켜서 단백질 영양 효율을 높여주기 때문이죠. 단백질의 영양적 가치를 나타내는 것이 단백가인데, 이 단백가가 가장 이상적으로 되어 있는 것이 달걀이라고 합니다. 한 식품의 단백질이 다른 식품의 단백질과 합쳐져서 인체에 섭취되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현상을 단백질의 상승 효과라 한대요. 북어의 단백질 영양 효율을 상승시키는데 가장 적합한 재료가 바로 이 달걀이라고 하죠. 다음으로 마늘과 등푸른 생선입니다. 우리 등푸른 생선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하잖아요. 마늘과 등푸른 생선을 함께 섭취할 경우에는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영양소를 배로 섭취할 수 있는데요. 마늘은 항바이러스의 효능이 좋은 식품으로 셀레늄과 마그네슘, 비타민 B6, 알리신 등 면역력을 높이는 성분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죠. 등푸른 생선 역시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셀레늄이나 엽산, 오메가3, 지방산 등의 영양소가 많아서 마늘과 함께 섭취할 시 생선 특유의 비린내를 없애 폭염에 저하된 식욕과 면역력을 동시에 증진시킬 수 있대요. 다음 전복과 우유인데요. 이것은 육질을 부드럽게 하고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준다고 하죠. 조개류 가운데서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 전복이죠. 단단한 전복을 부드럽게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우유를 사용하는 것이 그 비결이라고 하죠. 전복을 삶을 때 물을 넣고 삶아 식힌 다음에 우유에 담가두면 부드러움을 유지할 수 있고요. 전복과 우유의 단백질이 만나면서 전복 조직의 성분을 부드럽게 하기 때문이랍니다. 우유는 양질의 단백질을 갖고 있는 데다가 전복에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을 자연스럽게 보완하는 효과가 있대요. 다음으로 토마토와 올리브유입니다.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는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데요. 라이코펜 성분은 항암이나 항산화 효능이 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이 성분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올리브유 오일과 함께 볶아 먹으면 보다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대요.
다음 복어와 미나리입니다. 부풀어 오른 배와 독성으로 잘 알려진 복탕에는 보통 미나리를 듬뿍 넣는데요. 이는 복이 가진 독성분을 없애기 위함이죠. 우리가 먹는 복에는 테트로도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성분이 있는데요. 동물의 독 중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테트로도톡신은 물에도 잘 녹지도 않고 가열해도 잘 없어지지도 않는답니다. 미나리의 칼슘이나 칼륨, 철 등의 무기질 성분이 테트로도톡신을 해독시켜준대요. 다음 감자와 치즈인데요. 감자와 치즈는 정말 찰떡궁합이죠. 감자의 신선한 맛과 치즈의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서 그 둘의 맛이 극대화되고, 단백질 음식인 우유로 만들어진 치즈는 감자에는 없는 비타민 A와 단백질을 제공함으로써 영양면에서도 서로 도움을 주죠. 이런 이유로 어린이와 노약자를 위한 건강식으로 추천된답니다. 다음으로 설렁탕과 깍두기. 설렁탕 보러 가면 깍두기는 기본적으로 나오잖아요. 그 이유는 맛과 영양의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이랍니다. 설렁탕은 맛있게 익은 깍두기와 함께 먹어야 제맛이지만 건강에도 좋대요. 김치는 당질과 지질의 함량이 낮은 저열량 식품으로 섬유질이 많다고 합니다. 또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채소 가운데 칼슘 흡수율이 매우 높아 설렁탕 등 동물성 식품과 잘 어울리고요. 특히 한입 크기의 육면체로 썰어 담근 빨간 무김치 깍두기는 시원하고 깔끔하고 사각사각한 식감이 일품이랍니다. 그래서 깍두기 국물은 그냥 퍼먹기도 하고 뜨거운 탕에 넣어 먹기도 한답니다. 그 외 녹두와 돼지고기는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을 보완하고요. 콩과 미역은 체내 요오드의 균형을 유지하고 멸치와 풋고추는 칼슘의 흡수를 돕는 작용을 한대요. 또 호박과 달걀을 같이 먹으면 단백질의 체내 흡수를 돕고요. 감자와 버터는 비타민C의 흡수율을 도와주고 쇠고기와 깻잎은 비타민 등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하고요. 돼지고기와 표고버섯, 조개와 쑥갓, 과메기와 미역, 시금치와 참깨, 수정과와 잣, 돼지고기와 새우젓, 소주와 맑은 생선찌개, 그건 질이죠. 이것도 정말 궁합이 잘 맞다고 합니다. 오늘은 함께 먹으면 찰떡궁합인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람도 궁합이 맞는 사람끼리 결혼해야 잘 살듯이 음식도 궁합이 맞는 음식끼리 섭취하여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아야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꼭 부탁합니다.